네, 어, 유튜브 설춘환 캠퍼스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은 즐거운 일요일 아침입니다. 어제는 제십 기 주식 온라인 특강이 있었습니다. 유망 섹터와 유망 종목을 함께 알아보았습니다. 어, 이후에 각 수강생분들의 보유 종목에 대한 질문과 답변을 좀 하는 시간을 가졌는데요. 특히, 어, 실적이 좋지 않은 종목은 과감하게 매도했으면 좋겠다. 오히려 실적이 좋으면서 같은 가격인데 차트가 우상향하고 있는 종목으로 갈아타보는 것은 어떨까? 더불어서 윗꼬리를 많이 남기는 종목은 단기 조정 타이밍, 그래서 단기 매도 아시죠? 그런 부분들을 경험칙으로 잘 이해하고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어쨌거나 내일부터 시작되는 다음 주 주식시장에서도 플러스 수익률을 진심으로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 더불어서 여러분, 오늘은 제가 조금 중장기적으로 가지고 있으면 좋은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을 한번 찾아봤습니다. 여러분, 실적과 주가는 비례한다. 아시죠? 네. 자, 실적과 재무상태는 절대 놓쳐서는 안 되는 포인트. 미래 가치가 좋다면 더욱 좋겠다. 금상첨화, 이런 부분을 이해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중장기적으로 놓고 보면 오늘 추천 종목 네 개가 오히려 삼성전자나 현대차, 네이버, 카카오보다도 더 큰 수익률을 줄 수 있다라고 하는 점. 당연히 어떻습니까, 여러분? 당연히 회사는, 예, 삼성전자 최고, 현대차 최고, 네이버, 카카오 최고. 그러나 수익률은 오늘 제가 추천하는 네 개의 추천 종목이 앞서 얘기한 네 개보다 훨씬 더 좋을 수 있다라고 하는 점을 여러분들이 꼭 기억해 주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어쨌거나 우리는 좋은 주식에 투자하는 것이 아니라 좋은 주식에 and 좋은 수익률을 거둬야만 한다라고 하는 당위성 기억하시죠? 자, 여러분, 중장기적으로 미래 가치가 있을 오늘 저의 첫 번째 추천 종목은 바로 젬백스 링크입니다. 뭐라고요? 젬백스링크. 자, 젬백스 링크는, 어, 최근 이 주 동안 외국인이 무려 약 백십만 주를 순매수했습니다. Thank you very much. 칠천팔백만 주짜리 대주주 지분은 이십오 퍼센트. 무선 인터넷 서비스 전문 기업입니다. 모바일 messaging 솔루션 분야에서 국내 독보적인 위치를 차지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은 강점. 자, 작년 영업이익 흑자의 당기순이익 큰 폭으로 상승했습니다. 좋습니다. 마지막 기술적인 분석. 자, 여러분, 젬백스 링크의 일봉입니다. 어, 기본적으로 뭐 매집했다라고 봐야 됩니다. 다만 이렇게, 어, 윗꼬리가 많아진다라고 한다면 단기적으로는 조정 타이밍. 그럼 어떻습니까? 지금은 다시, 어, 우상향. 현재 모든 이동평균선 위에 주가가 올라와 있다라고 하는 것은 강점. 아쉬운 것은 거래량입니다. 주봉은요? 자, 여러분, 젬백스 링크의 주봉입니다. 어, 주봉은 상당히 아름답습니다. 매집, 매집, 매집. 어떻습니까? 사부작, 사부작 우상향하고 있는 거죠? 거래량만 증가하면서 포텐 충분히 터질 수 있겠다. 젬백스링크. 자, 중장기적으로 미래 가치가 있을 오늘 저의 두 번째 추천 종목은 바로 세진중공업입니다. 뭐라고요? 세진중공업. 자, 세진중공업은 지난주 금요일 외국인과 기관이 약 이십육만 주를 순매수했습니다. 좋습니다. 학습을 마친 모듈, 엘엔지와 엘피지 증가로 실적이 기대가 된다. 하이투자증권의 최광식 애널 등의 리포트가 있었습니다. 오천육백만 주짜리 대주주 지분은 무려 육십이 점 육오 퍼센트. 주인이 있다라고 하는 점, 세력이 해먹기에 딱 좋다라고 하는 점. 자, 선박 부분품, 조선기자재죠. 제조업하는 회사입니다. 주요 거래처는 현대중공업, 현대미포조선 등 실적 좋고 재무상태도 좋습니다. 마지막 기술적인 분석. 자, 여러분 세진중공업의 일봉입니다. 주가는 계속해서 우하향했다가 어떻습니까? 저점 찍고 저점 넘기면서 아, 약간 우상향하는 모습. 어, 현재 이제 거래량이 좀 증가하고 있죠. 거래량이 약간 조금 더, 어, 증가하면 좋겠다라고 하는 점. 어, 강한 양봉을 가지고 이동평균선을 뚫고 올라가는 모습은 상당히 매력적이다. 주봉은요? 자, 여러분 세진중공업의 주봉입니다. 거래량 없다가 거래량 실으면서 주가 올라갈 때 무조건 매수 타이밍. 어, 대량 거래, 그런 윗꼬리가 계속 생긴다라고 하는 점은 단기 조정 타이밍. 주가 내려갔다가 다시 조정하고 주가가 지금 오 일 이동평균선을 위로 올라갔습니다. 어, 거래량만 실으면서 이십일선만 돌파해준다고 한다면 또 다른 가격 세진중공업. 자, 여러분 중장기적으로 미래 가치가 있을 오늘 저의 세 번째 추천 종목은 바로 디에이피입니다. 뭐라고요? 디에이피. 자, 디에이피는 이천이백만 주짜리 대주주 지분은 무려 칠십 점 육 퍼센트, 세력에 먹기에 딱 좋다. 이동통신 단말기 인쇄회로 기판, 일명 피씨비를 주력으로 생산하는 회사입니다. 이외에도 자동차용 전장, 웨어러블 기기, 디지털 카메라 등의 다양한 전자제품용 피씨비를 생산하는 회사입니다. 실적 좋고 재무상태 좋고 경쟁사는 없어지고 폴더블도 붙었다. 이베스트의 이왕진 애널 등의 리포트가 있었습니다. 최근에 외국인의 소소한 순매수도 좋다. 마지막 기술적인 분석. 자, 여러분 디에이피의 일봉입니다. 거래량 없다가 거래량 생기면서 주가 올라가면서 매집이라고 봐야 되겠습니다. 어, 윗꼬리가 상당히 많이 생기죠? 단기 조정 타이밍, 주가 조정 눌림목 어떻습니까? 저점을 찍, 어, 찍고 이제, 어, 우상향하는 모습, 거래량 증가하면서 지금 현재 모든 이동 평균선이 올라타는 모습은 상당히 아름답다. 주봉은요? 자, 디에이피의 주봉입니다. 매집이라고 봐야 되겠죠? 예, 매집. 어, 다만 최근 어떻습니까? 윗꼬리 많이 실리면서 단기 조정. 그러나 다시 거래량 조금 증가하면서 모든 이동 평균선이 올라탄 것은 강점. 거래량만 좀 더 증가해준다고 한다면 주가는 조금 더 우상향, 포텐을 터뜨릴 수 있을 것 같은데 디에이피.
자, 여러분, 중장기적으로 미래 가치가 있을 오늘 저희 마지막 네 번째 추천 종목은 바로 한미글로벌입니다. 뭐라고요? 한미글로벌. 자, 한미글로벌은 금요일 기관과 외국인이 약 팔만 주를 순매수했습니다. 한국형 뉴딜과 미 그린 뉴딜의 수혜가 시작된다. 케이티비증권의 김재윤 애널 등의 리포트가 있었습니다. 천만 주짜리 대주주 지분은 사십육 점 이 퍼센트, 유통물량은 약 오백만 주, 세력이 해먹기에 딱 좋다. 국내 최초 건설사업관리 전문 회사입니다. 실적 좋고 재무상태 좋고 마지막 기술적인 분석. 자, 여러분, 한미글로벌의 일봉입니다. 매집이라고 봐야 되겠죠. 네, 매집, 매집. 네, 어, 윗꼬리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어, 세력이 많이 물량을 뺏어가고 있다라고 하는 점. 자, 눌림목 조정, 거래량 실으면서 모든 이동평균선을 강하게 타고 올라왔다라고 하는 점은 강점. 상당히 매력적이죠, 여러분. 주봉은요. 자, 여러분, 한미글로벌의 주봉입니다. 주가 이제 바닥 찍고, 어, 우상향 상당히 매력적이다. 뭐 전부 다 매집이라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지금 이제 밑에서 윗꼬리인 거니까, 어, 조정할 수 있겠습니다만 어쨌거나 세력이 계속해서 물량을 뺏어 먹고 있다라고 하는 점. 어, 최근에 모든 이동평균선을 강하게 올라탄 모습은 상당히 매력적이다. 자, 전고점이 있는데요. 거래량만 실으면서 전고점 돌파한다면 새로운 신고가 한미글로벌. 자, 여러분, 아, 오늘은 중장기적으로, 아, 미래 가치가 상당히 있을 것 같은 저의 추천종목 탑포를 여러분들에게 공개해봤습니다. 아, 스스로의 필터링, 센스이자 필수라고 하는 점은 두말할 나위가 없습니다. 자, 여러분, 더불어서 사월 십팔일 일요일입니다. 주식 온라인 정규 강의 삼 주짜리 강의에도 많은 성원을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중요한 것은 여러분, 입금 후에 반드시 네이버 폼을 작성해야 된다. 이름, 전화번호, 메일을 꼭 기재를 해야 됩니다. 자, 더불어서 여러분, 최근에 많은 분들이 사천구백구십 원, 그 다음에 만 이천 원짜리 멤버십 가입을 통해서 많은 후원을 해 주었습니다. 아, 제가 특별히 해드리는 게 없음에도 불구하고 여러분들의 후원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자, 여러분, 즐거운 일요일 편안하게 쉬면서 내일 월요일에도 반드시 즐거운 플러스를 기대합니다. 자, 여러분, 돈 많고 실력 있으면 살기 좋은 나라 대한민국, 유튜브는 설춘환캠퍼스. 여러분, 파이팅!